안녕하세요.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. 잘 오셨습니다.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. 눌러주실 거죠? <laughs>
암만 암만 요 까불지들 말고 나서 까불지 마라. 때 차려 구박하들 말고. 명자야, 니네가 살면 얼마나 살겠냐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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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만 때 차려 그렇게 차려. 이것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요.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. 아무도 모르게 보고 빠질 때 그럴 때마다 나를 찾을 거요. 밥 잘 먹고 있잖여, 잠 잘 자고 있잖여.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. 있을 때 자려, 있을 때 자려.
그런가 봐, 난 화려한 싱글이야.
그것만 확인하면 돼. 모두 영원하자 약속하지. 어이가 내 뺨을 때려. 날 그냥 내버려둬. 책임 못 져. 더 이상 부담 주지 마. 미친 짓이야. 정말 그렇게 생각해. 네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석에 안달이야. 아, 모두 영원하자 약속하지. 어이가 내 뺨을 때려. 날 그냥 내버려둬. 책임 못 져. 더 이상 부담 주지 마.
스트레스를 다 푸는 것 같아요. 숟가락 난타를 통해 제가 여러분에게 건강도 주고 웃음도 주고 행복을 주는 정말로 부자 정부자 인사드리겠습니다. 얼굴이 다 반짝반짝 빛나요. 음악만 들어도 모든 혈이 열리거든요. 근데 음악도 듣고 많이 웃고 또 연주까지 하면, 아, 제가 숟가락을 소리가 잘 나요. 숟가락이 잘 나는데 이미 끝나버렸어. 숟가락은. 숟가락을 끝났어요. 이제 제가 저 혼자 해야 되는데 이제 손바닥으로 소, 숟가락 소리를 내지 마시고, 근데 너무너무 표정이 좋고 얼굴이 반질반질해요. 지금 막걸리 한 잔을 먹고 해요. 막걸리 한 잔.
웃지 않는 하루는 허비한 하루예요. 오늘 정말로 이렇게 웃는 데는 전국적으로 없어요. 막걸, 어, 뚝배기를 크게 손이 자꾸 오그라들어요. 나이 먹을수록 이 신경이 어, 어깨 힘 빼고 쫙 피세요. 손을 쫙 펴고 장수 막걸리 들으세요. 네, 칼칼칼칼칼칼칼칼칼칼칼 마시 마시면서 시작. 아, 아, 한 잔 더 마셔요. 더 크게, 더 크게 벌리세요. 예, 이제 쌀막걸리. 쌀, 콸콸콸콸 시작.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마셔요. 아, 아, 음악 주세요. 손바닥으로 하셔요.
나 어릴 적 우리 엄마 매일 하신 말, 이 다음에 커서 뭐 될라고 그러니 존경받는 의사 변호사가 되려면 그만 놀고 방에 들어가 공부 좀 해라. 마마마마더 나는 노래하고 싶어요. 스티비 원더 비지스처럼 노래할래요. 마마마사 너는 못생겨서 안 된다. 쓸데없는 꿈꾸지 말고 공부나 해라. 우리 아빠 엄마 몰래 방에 들어와 네 아들 노래 한 곡 들어나 볼까. 나 태어나 처음 보는 동네 오디션 너무 기뻐 목이 터져라 노래 불렀죠.
키가 작아서 안 된다. 엄마 들어오시기 전에 잠이나 자라. 성적표에 수나오면 찾을 수 없고 더 불안한 아이라는 선생님에 의한 심각해진 우리 엄마의 아침만 피아노를 배워보면은 안정되겠지. 마마마마 나는 노래하고 싶어요. 아름다운 피아노 치면 노래할래요. 마마마 나는 춤을 추고 싶어요. 못생기고 키가 작아도 할 수 있어요. 마마마 music, 마마마 댄스. 흰머리에 나이 들어도 노래할래요. 마마마 music, 마마마 댄스. 세상 모두 하나가 되는 노래할래요.